안녕하세요. 오늘은 개암나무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개암나무는 전국 어느 산에서나 흔히 볼 수 있는 나무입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산림이 우거진 바람에 개암나무가 적어졌습니다. 햇빛을 좋아한 개암나무이기 때문입니다. 개암나무는 지금 재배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개암은 개암나무의 익은 열매를 말하는데 밤처럼 과실로 먹거나 기름을 짜서 먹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간식으로 먹어도 좋습니다. 개암은 비닐 잎에 쌓인 공 모양의 열매로 열매가 익을 무렵에는 쇠기가 많이 꼬이며 경상도에서는 갯금나무라고도 부릅니다. 옛날에는 밤 대신 개암을 제사상에 올리기도 했답니다. 한방에서는 진자라고 하며 열매를 약재로 사용하였습니다. 개암은 식욕을 돋궈주고 시력을 좋게 하며 소화기능을 보강해 줍니다. 그래서 소화를 촉진해서 살을 찌게 하며 대변과 소변이 잘 나가게 합니다. 또한 기력은 보강해서 걸을 때 피로를 줄여준다고 합니다. 개암은 성질이 평해서 별다른 부작용은 없습니다. 하지만 변비가 심한 사람이 개암을 먹으면 대변이 굳어질 수 있으므로 너무 많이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개암은 말린 것으로 삼십 그램에서 사십 그램을 달여서 먹거나 가루 내어 먹어도 됩니다. 개암 맛은 밤과 비슷하기 때문에 간식용이나 안주용으로도 사용하면 좋습니다. 날로 먹거나 살짝 구워 먹으면 맛이 죽여줍니다. 저도 어릴 때 좀 많이 먹었지요. 오늘은 개암나무에 대해서 소개를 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